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무척 많은 서사들과 단서들이 풀어진 연인 십오 화였습니다. 이제 연인이 점점 막바지를 향해서 가는구나. 숨겨졌던 여러 인물들의 단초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복선들과 암시들에 대한 회수가 이루어지기 시작했고요. 과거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연인 드라마와 작별할 시간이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죠. 이번 영상은 십오 화 전체적인 리뷰와 함께 양음이 길채에게 했던 아픈 말, 저주라는 말이 담긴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많은 인물들의 서사가 풀려가고 복선들도 회수가 돼가고 있죠. 드라마가 정말 하이라이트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길채로 인해 고통받는 장현을 보는 게 너무나 괴로운 양음이었죠. 길채를 향해 독한 칼을 꺼내들었습니다. 길채가 언젠가 알아야만 하는 십칠 대 일의 싸움의 진실도 알려줬죠. 그게 길채와 장현의 관계가 깨지기를 기대했던 것이었는데요. 양음은 늘 죽을 위기를 맞게 되는 장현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몇 번이고 죽을 고비를 넘긴 게 길채 당신 때문이라고 자극을 한 거죠. 문제를 길채에게 전가를 한 겁니다. 하지만 양음의 실수죠. 진실을 알게 된 길채가 더 단단해지는 계기가 됐습니다. 구원모에 대한 도의적인 책임과 명분 때문에 주저앉았던 길채를 각성시키게 되죠. 그러고 보면 남성이지만 감성적이고 여린 양음이고 여성이지만 당차고 강단 있는 전사와 같은 길채입니다. 여러 인물들의 과거가 드러났는데요. 양음의 심리가 보다 더 구체화됐습니다. 양음의 심리는 연인이 장현과 길채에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지요. 이전에는 갈라서는 원인이 됐다면 이제는 단단하게 하는 반작용이 될 것 같거든요. 드라마 초반 한 광인이 왜 혜민서에 있는지도 가늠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장현의 위기를 보는 양음은 미쳐버릴 것만 같다라고 했죠. 그가 왜 광인으로 혜민서에 있게 된 건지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의 불안한 심리 상태가 어땠는지를 알 수 있었죠. 하지만 작가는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싶었던 양음의 과거도 조명했습니다. 사지와 같은 곳에서 어린 양음의 손을 잡고 이끌어준 게 바로 장현이었습니다. 자신의 가슴에 새겨진 아비라는 내 노비라고 하는 글자도 스스로 지우면서 이제는 더 이상 나는 그 사람의 노비가 아니야 라고 하죠. 그러면서 말을 잇지 못합니다. 나는 이제 라고까지만 하죠. 아마도 자신은 이제 장현의 것이라는 암시가 아닐까요? 장현을 향해 가지는 마음의 무게가 얼마나 큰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죠. 남색에 미친 사또에게 치명상을 입히고는 구해준 사람이 장현이었습니다. 기댈 것 없는 캄캄한 세상에 홀로 남겨진, 홀로 버려진 꼬마 아이인 자신을 구해준 사람이죠. 그래서 장가도 가지 않고 평생 양음의 노래를 들으며 그렇게 살겠다고 말하던 장현이었기 때문입니다. 양음에게는 전부고 연인이고 세상이었죠.
파트 일 마지막에 장현을 떠나보내며 우는 길채의 표정을 차갑게 바라봤던 양음이었는데요. 그리고 장현을 보지 못하는 것에 불안해했었던 양음이었습니다. 독하게 자신의 문신을 지우며 장현을 향한 마음을 간직한 양음이었기 때문에 연적 앞에 어떻게 될지 불안하죠. 그래서 혜민서의 그 광인이 누구인지 그 광인을 짐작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실 이전에는 쭉 양음을 불안하게 보긴 했습니다만 아직 남은 분량은 있으니까 불쌍한 양음의 행보가 어찌 될지 한번 지켜보죠. 양음의 이야기는 나중에 한 번 더 해보고자 합니다. 십오 화에 가장 중요했던 건 역시 길채의 변화입니다. 조선으로의 귀환과 연인의 운명을 가르게 될 마지막 하이라이트에 앞서서 길채의 심리가 분명해질 필요가 있었죠. 십칠 대 일의 싸움의 진실도 알아야 되고 결혼의 진실도 알아야 하고 구원무가 심양에서 도망갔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병자호란에서 길채를 구하던 일, 어깨에 상처 떠나보내야 했던 일들, 과거의 모든 일들에 대한 진실과 과정들이 설명되면서 철없이 티격태격하며 떼를 쓰던 자신에 대한 한스러움까지 길채가 완전하게 각성을 하게 됐습니다. 더 이상 흔들리고 자신 없어하는 연인이 아니에요. 이건 양음이 바라던 게 아니었죠. 다시는 헤어지지 않겠다는 결심을 한 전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 연인을 다시 갈라서도록 세상이 가로막는 거죠. 이전까지는 절박함으로 길채를 지키던 장현이었는데 이 각성은 길채가 장현을 지켜낸다는 동등한 변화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장현이 너무 피곤하고 고생 많았잖아요. 그건 이전처럼 오해로 다시 헤어지고 안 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죠. 저주라고 보이는 그 운명에 맞서서 당당하게 죽음을 이겨낼 것인가 아닌가라는 연인의 시험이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양음이 했던 말, 장현에게 당신은 그래서 저주야 라고 했던 말을 보면서 이 드라마가 결국 해피엔딩으로 가는구나 생각이 됐습니다. 새드 엔딩이면 저주가 맞죠. 작가가 길채와 장현이라는 캐릭터를 구축해가면서 하고 싶은 얘기가 결국 저주가 맞구나 싶은 결말로 향하지는 않겠죠. 작가는 선공개나 예고와 늘 반대로 상황을 만드는 걸 보면 거기에 힌트가 있구나 생각도 되고요. 또 연인이 갖는 감정이 저주일 수 있어서 그 비극 앞에 그대로 굴복하면 지금까지 쌓아가는 이야기의 구조에 작가의 역할이 존재감이 없어지지 않겠나 싶더라고요. 작가가 인간 감정의 정수라고 말을 했었는데요. 저주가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려면 결말을 새드 엔딩으로 끝내지 않는 게 제일 편하겠구나 생각이 됐습니다. 당신은 장현에게 저주야라고 하던 양음의 말은 참 비극적이고 잔인하죠. 양음의 말이 맞습니다. 전란이라는 폭풍 속을 통과하는 연인들에게는 시련만 있을 뿐이죠. 그냥 길채의 말대로 주인 대 머슴이면 편하죠. 험한 시절 굳이 서로를 가로막는 시대와 부딪히기보다 그대로 물 흐르는 대로 사는 게 편해 보입니다. 그러면 저주가 되지 않겠죠. 그냥 그러고 살면 되는 거니까 저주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피곤할 일도 없고요. 허락하지 않은 그 순수한 감정을 받아들이지 말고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고 순리대로 받아들이고 살면 차라리 그게 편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냥 내 감정을 통제하고 내 감정을 외면하면 그만이잖아요. 굳이 생명을 걸어야 한다면 그땐 그게 저주가 맞을 수도 있겠죠. 너무 피곤하니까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엄밀히 보면 그걸 통제하고 강요하고 길들이고 조종하는 대로 살아가는 게 진짜 저주스러운 삶이겠죠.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심장 뛰는 자신의 가슴이 시키는 대로 살지 못한다는, 누군가 정해놓은 대로 살아가며 가슴 뛸 일이 없이 살아간다는 거, 그게 저주 아닐까요? 그건 장현에게 저주죠. 양음은 그거를 간과했던 겁니다. 연인은 장현에게 저주가 아닙니다. 이전까지 아웃사이더로 냉소적으로 살던 장현은 목숨 걸 일도 없고 무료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장현의 가슴을 뛰게 해준 사람이 처음 나타난 겁니다. 그게 길채였던 겁니다. 저주가 아니죠. 길채는 죽은 것 같은 장현의 인생에 생명을 불어넣어준 사람이었습니다. 장현은 이전까지 그렇게 살지 못했던 인물이죠. 그 장현이 소현세자를 도와 청에서 조선 사람들을 돕고 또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내고 세자빈과 세자의 눈을 뜨게 해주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조선을 이어받아야 할 통치자 세자에게 새로운 세상에 대한 가능성까지 열어준 인물이 바로 장현입니다. 그토록 장현을 바꾼 건 길채였습니다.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세상 속으로 들어와 가슴 뛰게 살아내도록 만든 건 연인이었죠. 어릴 적 아팠던 상처와 트라우마를 치유하고 상처를 아물게 하며 다시 심장을 뛰게 해준 인물이 바로 길채 연인이었습니다. 장현에게 길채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고 연인 이상의 세상 전부였던 거죠. 그토록 삶의 의지를 준 사람이 없었으니까요. 양음은 이걸 보지 못했던 겁니다. 오히려 사랑하지만 그 이상일 수 없는 양음의 비극, 가질 수 없기에 빼앗기고 싶지 않은 불안하고 비극적인 양음의 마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양음의 그 사랑이 결국 양음을 다시 홀로 버려지게 만들겠죠. 저주는 길채가 아니라 장현과 자기 자신을 비극으로 몰고 가는 양음이 바로 저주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